가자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
불꽃놀이.
어?
불꽃놀이.
불꽃놀이. <laughs> 아, 개막식이 저거가.
됐다.
<laughs> 이거 뭐냐? <laughs> 야!
아까 뭔가 소환된 것 같은데.
배, 배가 소환됐어.
아유. 아, 형.
응?
일단은 내 일 승이네.
어, 일 승이네.
아, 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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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지?
오, 배가 날라와.
<laughs> 와, 아!
형, 이거, 그거가.
뭐?
뭐지? 옛날에 보, 미, 현재 미스터리로 남겨진 거 보면 배가 가다가 사라졌대.
아, 배가 하나가 사라졌다고?
어, 근데 그 배가 나, 내 앞에 나타났어.
<laughs> 여, 여기. 와, 와, 쩐다, 진짜. <laughs> 이거 아무리 봐도 쩐다.
형, 그리고 불난다.
어?
불난다.
어디서?
저 위에서. 저 위 불났다.
저 위?
아, 일단은
응. 일단은.
이제 헬기 구하러 갈 거야.
어, 이 택시기사. 빨리 운전해. 빨리, 빨리. 사람 치지 말고.
상관없어.
치지 말고 빨랑 운전해.
잠깐만. 형, 잠깐만.